지랄이야, 나 이거든? 야, 저 아랑 닥쳐. 어디야?
우리 아빠 고향이다 이 새끼야.
<laughs> 씨발.
유하! 자, 유튜브 친구들 안녕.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컨텐츠, 오랜만에 길드전인데, 오랜만에 지금 길전 멤버를 모으려고 생각을 하니까 지금 다 장씨예요. 오늘 본명들이 다 장씨가 들어가서 장인하, 장재영, 장우영, 장바오 이렇게 해가지고 4명이서 길전 해볼 거고, 오늘의 컨셉은 약간 친구 같은 컨셉이에요. 친해지길 바래 같이 재밌는 느낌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조상을 따졌더니 한 명만 달라요.
맞아, 한 명만 천민이에요.
안녕하세요, 천민이에요, 씨발.
아가리가 저급하게 욕을 하고 그래. 지금 내가 병풍 날리면 너네 다 맞지?
뭐야?
네? 아니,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그럴 것 같아.
아니, 거기 있으면 안 돼요, 거기 있으면 안 돼요.
날릴게.
그, 한 명 안 맞는데?
한 명 맞았어.
아깝다.
맞았어요.
오케이.
한 명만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 만족해. 한 명이라도 죽여진 거에.
인정.
왜 이렇게 꼬치꼬치 따져?
아, 천민인 제가 무슨 말을 할 겨를이 있나요?
어디 이나야 달려. 어머, 첫 딱 빼드릴게요.
응, 안 맞아.
씨발년 왜 안 빠지고 지랄이야?
Fuck you.
아우, 뭐야 쟤.
주황문어 날렸어.
렉 봐봐.
나이스. 어머, 문어 날렸어요. 문어가 잘 나오는구만. 나이스.
오예! 첫판 이겼어.
흠.
좋아.
역시 문어 하나는 잘 뽑네.
당연하지. 야, 생각해보면, 야, 근데 급으로 따지면 네가 뽑아야 되는 거 아니니?
그럼 뭐해.
야, 천민이 뒤에서 템이나 뽑아야지. 왜 달리고 지랄이야. 어차피 6등 인연이.
천민보다 뒤인 게 말이 맞네.
아가리 닥쳐, 천민. 야, 양반이니까 당연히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어쩌?
천민이 앞에서 뭘 하나 이렇게 지켜보는 거지. 헛짓거리 하면, 야! 그렇게 하지 마! 여기 와서 밥이나 먹어.
미쳤나봐 진짜.
우쭈쭈, 우쭈쭈, 밥 먹어야지, 우리 파우.
야, 양반 브리핑이나 해.
아가리 닥쳐. 야, 천민 주제 어디서 양반의 이름을 네 아가리에 올려, 내 이름을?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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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천민이 이겨줄게 이씨.
아가리 닥쳐. 그래. 어, 내가 병폭으로 죽였어. 나이스.
역시
역시 양반이랑 죽이는 거 잘해.
당연하지.
역시 탐관오리 새끼.
맞아. 문어 또 날라가요.
아 씨발, 내
캔슬했어
문어 가요,
팀으로 개피.
캔슬했어.
문어 가요, 문어 가요, 문어 가요, 문어 가요. 팀실, 팀실, 팀실.
필요 없는데? 존나 강한 척하네.
천민이 지금 아주 신이 났어요, 아주.
어쩌란 거지?
아주 천민이 아주 신이 났어, 아주. 양반이 쉴드 써주면 어이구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야지.
씨발.
<laughs>
분노 모아.
너 근데 왜 이나한테는 말 안 거니?
어머 어머, 떨어지셨네. 어떡해요?
어, 존나 띠꺼. 야, 왜 싸운지 알겠다, 얘.
뭐래요? 걱정해줘도 지랄.
저러니까 싸울 게 없지. 내가 봤을 때 네가 잘못했고 이나가 빡친 거야, 맞지? 답 안 나도 뻔히 뻔히 나온다, 얘.
지랄.
리스폰 막아줘야 돼요.
네. 달리지 말라는 거네요.
뒤에서 지켜보세요 그럼.
우리 천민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지켜보겠어.
당연하지, 알지.
걸럭지 일로 오라고! 멍청한 새끼야!
아, 말 뒤지게 안 듣는데 탔잖아 씨발.
지랄이야. 쟤 원래부터 6등이었어, 씨발년아. 내가 뒤에 있었고.
아 진짜.
왜 지랄이야?
아,
알고 말해.
양반이 할 줄 아는 것도 없으면서 양반은 무슨.
집 깨놨어요.
솔직히 걸럭지가 잘하면 이겨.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원래 천민이 뭘 잘해야 되는 거야.
맞아.
네, 천에서
맞아.
잘해줄래?
죄송합니다.
뒤에서 채찍 이렇게 때리고 당근 주고 이렇게.
내가 개냐고. 변폭도 있는데 상대 어디에요?
내가 어떻게 보여줘야 하지? 씨발 문어 맞고 떨어졌는데?
문어강이야.
니네는 뭐하니? 나 여기 있는 동안.
솔직히 걸럭지가 7등에서 문어 존나 못 뽑아.
야, 아가리 닥쳐. 천민이 달리니까 지는 거 아니야.
모래 안 달렸거든. 돈 주고 사지 그랬냐 문어를?
달리다가 너 뒤로 간 거잖아. 야, 애초에 한 칸도 달리지 말았어야지.
문어를 돈 주고 사라고 차라리. 왜 문어를 돈 주고 사든가 해야지 진짜. 뭐 하고 있는 거야. 난 열심히 뽑고 있는데.
지랄하지 마. 내가 7등이었는데 너 어디서 뽑았지?
나는 변폭 뽑았어.
염병.
견제라도 했잖아.
견제만 했잖아. 막아야지.
견제가 먹는 건데?
그럼 견제 성공했어야지!
인정.
그러니까 저게 맞는 말이잖아 멍청아. 말을 똑바로 하던가.
역시 양반 중에서 이런 게 클러스타라는 거지. 바우 강하게 키운다고요?
자.
바우 너무 어렸을 때부터 알아가지고 강하게 키워야 돼요. 근데 애 많이 변한 거야. 옛날에 돌진당했는데. <laughs>
네?
<laughs>
씨발 돈은 많으면서 대신 없어.
아, 문어가 안 나와!
제가 분명 맞춰놓긴 했는데.
나왔다. 씨발 늦었잖아.
아, 진 거 같다. 아, 걸럭지가 달리니까 져.
야, 뽑았어야지. 왜 달려? 4등 주제. 천민이 아주 자기 주저버리고 자꾸 달려.
어이가 없어. 천한 것이. 입도 천해가지고.
어떨 거야? 천한데 천한 양반이야.
왜 이렇게 발끈해? 알고 보니까 성씨 속인 거 아니야?
지랄이야? 나 이거든?
응.
야, 저 아랑 닥쳐. 어디야?
우리 아빠 고향이다 이 새끼야.
<laughs> 씨발.
근데 난 왜 8등이니?
걸럭지 사운드 채워 빨리. <laughs> 저급해 표현. 해방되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왜 굳이 벗어야?
너 도대체 뭘 생각하는 거야? 아, 발로 까져가지고 벌써부터 생각하는 꼬라지야.
에잉? 비속어잖아요.
얘 벗어나세요가 뭐가 비속어야?
벗어가 비속어로 표시되니까 그렇지.
소름 끼친다 너.
그니까 벗어나세요가 얘 말은 벗어나라, 이렇게 떠나라 약간 이런 말인데 너는
그러니까 거기서 벗어나라지.
그러니까
너 도대체 뭘
무지방 나가란 말.
그거
생각하는 거야?
정말 누가
너 벗냐고 옷을 벗는 거밖에 기억 안 나?
아니 그건데 그 표현을 좀 더
누가 사춘기 아니랄까봐 벌써부터 발락 까져가지고 아주 누굴 벗기려고.
인정. 어젯밤에 뭐 본 거야?
제가 더 잘못했어요.
맞아. <laughs>
울 것 같아.
여기는 분막해도 되니까 분막해야 되겠다.
뭔 소리야 진짜.
아니, 야, 우리 열어돌림 바로 뒷대마는데? <laughs> 재영아.
역시 지 주제를 잘 알아 아주. 역시.
빨리 명언 가니까, 아, 씨발! 아, 잠깐만! <laughs> 섹시하다 떨어졌어.
화면 튕겨놨대.
그거, 왜 그런지 알아? 맞아!
<laughs> 맞아. 천민 달려.
초대 녹화 중이에요, 지금.
여울님이 불쌍하다.
네가 그렇게 생각하면 여울이가 진짜 불쌍해지는 거야, 미친년아.
그래.
어머.
야, 너 모르는구나. 야, 뭐냐, 걸럭지한테 먼저 시비 안 걸어도 여울이가 먼저 걸럭지한테 시비 걸어.
인정.
여울님이 나쁜 사람이네 그러면.
당연하지.
그것도 맞지.
네가 제 본성을 몰라서 그래.
그래.
근데 내가 보기엔 그것보다 심하진 않을 것 같은데.
아, 그래 닥쳐라.
예이.
어머, 얘 딱이다 그거.
오, 야! 너 출신 넷이야?
어머. 어쩐지 아까 버서에 민감하더니.
<laughs> 미친.
어쩐지 민감한 이유가 다 있어.
돌았나봐.
<laughs> 이 말투가 약간 넷이 말투 아니에요? 맞는 것 같아.
인정.
계속 천민이라고 지랄하길래.
아.
야, 근데 여러 울림 안 떴대.
깨비? <laughs> 야!
어차피 쳐봐야 여러 울림은 필요가 없어.
난 왜 쳐, 씨발년아, 꺼져!
<laughs>
아, 정말 천민 출신 진짜.
<laughs>
야.
너 씨발 쓰레기니?
<laughs>
내시 아니랄까봐 진짜 쟁반을 후려 친다 진짜.
딱대?
아니? 이 씨발년. 내시년!
누나가요?
길 좀 바꿔야겠다.
예.
길마가 바뀌어야지, 지랄.
네, 잘해줘. 붙어있는 게 어디야. 나 같으면
진짜 개너무하다 진짜.
떠났어. 누구세요? 신고할 거야. 아까 거.
아, 웃겨 죽겠네 진짜. 아니야, 그래도 다 편집하고 분량 8분은 나올 거야.
여울이 깐 거만 넣자. 여울이 깐 건 넣을 수 있잖아.
그럼.
하긴 까는 건 되게 좋아해가지고 또.
아가 닥쳐. 벗는 거 좋아하는 애.
까는 거나 벗는 거나.
오, 야, 다르지. 까는 거랑 벗는 거. 혹시 너 그 까는 걸 딴 걸 생각한 거 아니지?
뭔 소리야.
<laughs> 그럼요. 6연승이에요.
뭔 소리야. 어머 10연승이다.
근데 요새도 10연승하기 어려워?
근데 지금은 쉬운데 막 아침이나 점심 돌리면 어려워요.
왜? 아침 점심이 더 어려워? 왜?
뭐라 해야 되지? 좀 센티 많이 돌던데 오늘도. 그리고 애초에
그래도 꾸준히 사람들이 종래를 살리기 위해 길전 열심히 하는구나.
살리기 위해서 한 게 아니라 할 짓이 없어서 하는 거 아니야?
걸럭지 끼고 하는 게 불가능해.
아가 닥쳐. 해보자는 거지.
아니.
4시 또 4시 드림 나와 또?
어구 죄송합니다.
너 200명한테 니 깐 거 다 말해 아주.
살려주세요.
뒤로 달려야 돼요.
아, 네.
뭐야, 이거 뭔데?
Up down up down.
아, 뭐야. 아, 그래? 고마워, 미리 알려줘서.
야, 네가 말 안 해도 우리 뒤로 갈 거야, 보면.
맞아, 말 안 해도 뒤로 갈 거야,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우리도.
왜 이래, 진짜.
답이 없는 거야.
자존심이에요?
당연하지. 이거 달렸다가 개망신 나갈 바에 뒤로 달리는 게 낫지.
오케이.
맞아. 팀은 팀한테 도움이 되기 위해.
엥?
네모나, 마지막.
<laughs>
어머.
어? 야야야야야야, 뭐하니? 정말 더럽게 못한다.
<laughs> 뭐야, 한 칸 못 달렸어?
<laughs> 너무 화딱지난다, 진짜.
<laughs> 괜찮아, 우리는 할 도리 다 한 거야. 그래도 레인보우에 안 나오는 게 어디야.
오랜만에 선심 썼네, 아주.
그 분막 많아서 그런 것 같은데.
아, 그럴 수도 있어. 맞아.
한 명 탄다, 한 명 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여기서 타?
아, 나 그냥 잡을 수 있나? 좀 실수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쟤 매기팅했다.
아, 슈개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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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슈슈.
아, 근데 그 잘하는데?
정말, 정말. 안 돼.
탔어요 상대?
상대 매기팅이에요.
아, 탔다. 아, 나도 탔는데.
뭐야?
와, 개빠르다.
저 근데 55초까지 어차피 못 들어가는데.
수영하라고 만들어놓은 게임이 날아가고 난리야.
아, 아깝네.
아, 족버그.
같은 경우가 다 있어?
뭐야, 저거 탄 거야? 뭘 타?
네, 탄 거예요, 탄 거예요.
네. 저 앞에, 맨 앞에.
도대체 우와, 뭐야 저거.
씨발 중국 게임 아니라 진짜.
저 그 새로 생긴 거.
땅을 뚫는 건데.
진짜. 그만하자.
고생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길전도 씨부랄 거 족같은 지길 때문에 망했네요.
수고했어요.
이 중국 게임 진짜 다시 못해먹겠다.
인정.
길전은 이럴 때만 이래서 안 하는 거예요.
대가리가 뚫렸나 맵도 뚫고 지랄이야.
족같은 게임 지기를 처맞고 났던 거야 진짜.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길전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